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꽤 쉬었죠. 두 가지 일 때문에 그랬는데, 첫째는 컴퓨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시스템을 다 교체하고 윈도우를 복구하고 하느라고 그 사건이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제가 코로나에 걸리는 바람에 또 이제 영상을 한동안 찍지를 못했습니다. 지금도 약간 이제 11월 25일 날 제가 진단받고 격리 끝나고 지금 다 이제 괜찮아졌는데, 아직도 약간 목이 잠긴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여운이 조금 남아있긴 한데, 그래서 목소리가 지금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거가 있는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뭘 할까 하다가 코로나 경험기, 저는 이제 약을 처방을 받았지만 전혀 먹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코로나를 버티고 견뎌냈는지 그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저는 코로나에 안 걸릴 줄 알았어요. 저는 이제 백신도 물론 안 맞았는데 계속 병원에 출퇴근하면서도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왔다 갔다 해도 걸리지 않았고, 그 다음에 지난 여름에 저희 식구들이 다 걸렸을 때 저만 혼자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한 번 딱 방심한 게 그게 바로 이제 감염으로 이어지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김장을 하게 됐어요. 김장을 하러 처가댁에 갔는데 장모님께서 조금 몸이 편찮으시다 그러시더라고요. 나중에 한 사실이지만 그때 이제 코로나에 감염이 되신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장인어른하고 밭에서 배추 뽑고 따듬고 씻고 염장하고 양념하고 해서 이틀 동안 김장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는 어깨가 딱 뭉치더라고요. 이 어깨 축지가 이 피곤해지면 어깨가 꽉 뭉치는 거 있죠. 뻐근하게. 그 느낌이 오더니 한 이틀 지나니까는 이제 고열이 나면서 온 전신에 근육통이 생기면서 이제 그때 검사를 해보니까 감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단을 받고 보니까 이제 막 열이 38도 9, 39도 이렇게 나고, 그 다음에 온 전신이 아파가지고 꼼짝없이 이제 집에 누워있게 됐는데, 병원에 가서 그 진단받은 병원에서 그 약을 주더라고요. 팍스로비드라고. 이제 암 환자니까 이게 지금 약 그 받아온 그 봉투 그대로 갖고 있는 겁니다. 하나도 안 먹었어요. 이게 팍스로비드인데 이거를 하루에 6알씩 아침 저녁으로, 아침에 3알, 저녁에 3알, 그렇게 5일 동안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30알을. 이게 지금 박스도 안 뜯었는데 이게 알도 상당히, 아, 뜯긴 뜯었구나.
이게 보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만한 알약이, 요게 지금 하루치거든요. 6개. 이게 지금 들어있는데 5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지금 안 먹고 그대로 놔두는데 이건 나중에 약국에 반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타 소염제라든지 진통제하고 그 다음에 타이레놀 같은 것도 줬는데 이거는 전혀 안 먹고 그냥 지냈습니다. 이걸 안 먹은 이유가 제가 이제 팍스로비드를 처방받고 검색을 좀 해봤더니 이게 항바이러스 제제잖아요. 그런데 이걸 드시고 나서 오히려 폐렴에 걸려가지고 중환자실에 입원하신 그런 케이스를 한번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자기 스스로의 면역력을 건드리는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팍스로비드라는 자체가 항바이러스 제제고 한데, 항생제처럼, 항생제 우리 이제 감기 몸살 걸려가지고 항생제를 세게 쓰면은 그 면역이 무너지면서 설사가 나잖아요. 장관 면역이 헝클어지면서. 그런 것처럼 항바이러스 제제도 저렇게 먹으면은 탈이 날 수도 있겠구나 싶어 가지고 제가 먹지 않았습니다, 전혀. 대신 이제 고열이 나니까 타이레놀만 한 두세 번 먹었던 것 같아요. 대신 어떻게 그 기간을 버텼느냐, 물을 한 세 가지 정도 방법인데, 첫째 이제 물을 많이 마시는 거예요. 그 물을 마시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 그 코로나 일반적인 독감도 마찬가지고 이제 감염이 되고 염증이 생기면은 염증과 물은 항시 같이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감기에 걸려요. 그러면은 목이 붓죠. 목 이렇게 병원 가서 진찰하면 아 하면 목 안이 막 부어 있고, 또 코 안도 울혈이 돼요. 붓는다는 얘기죠. 점막이, 코 점막이. 그리고 위염이 생기면 위 점막이 또 그런 식으로 붓고, 관절염이 있으면 관절이 붓고, 이 붓는다는 그거가 이데마라고 하는 그 부종, 그 부종은 공기가 들어가서 그렇게 붓는 게 아니고 물을 머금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 점막이. 그래서 이 인체에는 이제 점막이 많은 부분에 있잖아요. 그 점막이 물을 머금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조직은 탈수가 됩니다. 탈수. 그래서 감기에 걸려 가지고 목은 팅팅 붓고 눈도 붓고 코도 막혀서 부어서 막히는데, 입술은 오히려 바짝 말라서 트고, 손발이 거칠어지고 얼굴이 푸석푸석해지고 눈이 뻑뻑해지고 목은 따갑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생각은 이제 기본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만한 이 머그컵에다가 물을 갖다가 하루에 진짜 수시로 먹었는데, 양을 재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진짜 하루에 이 컵을 한 10컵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맹물을 따뜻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먹는데 그냥 먹지 않고, 제가 이제 가끔 먹는 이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쌍화탕 같은 거 있죠. 약국에서 파는 거. 그러니까 아침 먹고 나서 차 마시듯이 이거를 데펴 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물에 약간 이것만 먹지 않고 물을 또 여기에다 물을 섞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마시고, 두 번째로는 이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거 건강보험용 한약 있거든요. 한방병원 같은 데 가면 지어주는 거. 이게 건강보험용, 이게 보이시나? 건강보험용인데 이게 뭐냐면은 가래와 기침에 좋은 그런 약입니다. 그때 제가 처방받아 놓은 게 있어 가지고, 이게 주성분은 뭐 작약, 오미자, 계피, 감초, 마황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요게 또 가루로 돼 있어요. 저는 또 알약 같은 거 먹기 싫어하기 때문에 또 점심 먹고 오후에는 이런 거를 또 한 포를 뜯어 가지고 따뜻한 물에 타 가지고 또 마시고, 그렇게 마시게 된 거죠. 그래서 물을 일단 많이 마신 게 제일 핵심이고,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제가 먹는 피엠주스를 2배로 먹었습니다. 요게 이제 피엠주스 제가 먹고 있는 거, 요게 아침에 공복에 드시는 거고, 이제 비타민, 종합 비타민 제제, 요거는 이제 미네랄, 복합 미네랄 제제라 그래서 저녁에 드시는 건데, 요거를 이제 한 3일 정도를, 그러니까 진단받은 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3일 정도를 2배를 먹었습니다. 요거를 아침에 한 공복에 하나 먹고, 점심 식전에 한 번 더 먹고, 요거를 저녁 자기 전에 먹는데 저녁 식전에 한 번 더 먹고, 그렇게 해서 요거 두 번, 요거 두 번 이렇게 먹은 거죠. 아침에 요거 드실 때 이렇게 비타민 B군 복합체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3스푼을 넣어서 드시는데, 점심 식전에 한 번 더 먹을 때는 저거를 3스푼 안 넣고 1스푼만 넣었습니다. 저거는 비타민 B군이기 때문에 비타민 B를 너무 과다하게 먹을 경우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이제 다시 말씀드릴 텐데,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약은 병원 처방약은 먹지 않고 그렇게 3일을 딱 먹었더니 거의 이틀째부터는 증상이 확 꺾이기 시작하고 근육통도 확 사그라들고 열도 7도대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목이 따갑거나 콧물이 나는 것도 멎었고, 그렇게 된 상태가 이제 3일째부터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격리를 무사히 끝냈고, 나중에 이제 여운이 남아있고 약간 콧물이 5일이 지나고도 약간 콧물이 조금 비치기도 하고 목도 좀 잠긴 것 같고 하지만 열은 더 이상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물 자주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쌍화탕이나 이런 단미엑스산 이런 거를 오늘도 이걸 먹었는데 그냥 하루에 한 잔, 한두 잔 정도 마시면서 물을 엄청 먹어줬다는 거. 그래서 몸이 탈수되지 않게, 몸이 감염이나 여타 감기나 이런 이유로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일반 세포들은 탈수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일반 세포에는 면역세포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래서 자기 면역을 이용해 가지고 그냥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팍스로비드를 저는 안 먹었습니다. 저는 제 판단에 의해서, 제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이게 항바이러스 제제라서 증상을 확 완화시켜 줄 수 있지만, 저처럼 이제 젊은 축에 속하는 분들은 자기 면역이 남아있고 하니까 굳이 이거에 도움을 받지 않고도 나을 수 있겠다 해서 저는 안 먹었는데, 면역력이 바닥인 분들이 있잖아요. 연세가 너무 많이 드셨다거나 60, 70대 이상 되시고 그다음 평소에 당뇨나 이런 만성질환이 있으셔가지고 좀 전반적인 신체 컨디션이 좋지 않다거나 이런 분들은 저 경우만 보시고, 아, 저 사람 물만 먹고 한방 보조제 같은 거 먹고 나왔대 이렇게 해가지고 따라하지 마시고 드시는 거를 권유드리고, 제 케이스는 저는 안 먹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팍스로비드가 효과가 없다 이런 의미거나 혹은 저거 안 먹고도 나을 수 있으니 드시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